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우투 교육 대표 이애경 강사를 소개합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회사를 운영하면서 디지털 강사 그리고 AI 마케팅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경입니다.
네, 어떤 회사를 운영하고 계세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유아교육기관에 교재 그런 교구들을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는 그런 회사예요.
책도 출간을 하셨던데요.
제가 올 초에 생성형 AI를 공부를 하면서 제가 알게 된 내용들을 같이 공부하신 분들하고 공저로 책을 두 권을 출간을 했어요. 한 권은 교사들을 위해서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교사들의 업무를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책을 출간했고요. 또 한 권은 중소상공인 분들한테도 AI를 활용해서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책을 하나 또 썼습니다.
네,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가장 애착이 가는 활동은 어떤 것인가요?
제가 디지털 공부를 2022년부터 하게 됐는데요. 배우고 나니까 주변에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봉사로 시작을 해서 알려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몰랐던 거를 알게 돼서 유용하다, 실생활에서 쓰다 보니까 더 많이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활동의 범위를 좀 넓힌 거예요. 카카오 프로젝트에도 참여해서 시장분들 카카오 톡 채널 만들어 드리고 그걸로 고객하고 소통하고 매출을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것도 정말 보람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기 복지관에 와서 디지털 강사하는 것처럼 복지관의 어르신분들한테 스마트폰 강의를 해드렸을 때 이걸 가지고 배워서 버스표도 예매했다고 하시고 물건도 샀다고 하시고 일상생활에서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정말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애로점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디지털 기기고 새로운 거를 뭘 배운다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거부감이 좀 많으세요. 낯선 것을 배우고 어려운 것을 배우는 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고, 아, 이거 지금 배워서 뭐 해? 이런 생각도 많이 가지세요. 근데 배우고 나면, 한번 딱 하고 나면 이렇게 쉬운 거였어? 라고 하시면서 또 금방 또 잘 따라 하세요.
열심히 활동하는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제가 좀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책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꾸준히 공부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지칠 때도 있어요. 번아웃이 오기도 하고 그럴 때 이제 잠깐 잠깐씩 또 쉬었다 가기도 하는데 꾸준히 지치지 말고 열심히 <laughs> 공부하고 정말 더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배운 거 가지고 나누면서 가르쳐 드리면서 그렇게 지내도록, 네, 번아웃 오지 않게 그냥 꾸준히 천천히, 네, 그렇게 열심히 살라고 저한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의 소망이 있으시다면은요?
8월에도 AI 마케팅 관련돼서 책을 출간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아마 책은 계속 꾸준히 쓸 것 같고, 제가 온라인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온라인에서 공부하고 싶은데 어디서 뭘 배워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한테 다양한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온라인에서 강의하고 싶은 분들 강의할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해드리는 그런 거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분들께 도움이 드리는 활동들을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네, 좋은 활동 성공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